올해 공부하느라 수고하셨고 열심히 한 만큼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공부한 거 다 맞으시고 찍으신 거 다 맞으세요.
이번 연도 공부하느라 너무 고생 많으셨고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올해 보고 싶은 야구 참아가면서 준비한 게 결과로 나올 겁니다. 수능 잘 보시고 잘 챙겨 드시고 꼭 좋은 성과 있길 바라겠습니다.
이제 공부한다고 밥도 잘 못 먹고 잠도 잘 못 자고 고생 많이 하실 텐데 열심히 잘 준비했으니까 잘 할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제가 응원 꼭 하겠습니다.
열심히 보고 최선을 다해서 시험을 봤으면 좋겠습니다.
준비한 만큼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고 이제 끝나고 야구 편하게 즐겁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올해 수능 화이팅 하시고 내년에는 더 편하게 야구, 야구 즐기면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수험생분들 올해 공부하시느라 야구도 많이 못 보시고 했을 텐데 올해 수능 잘 봐서 내년에 야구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야구장에서 놀아봅시다.
이제 수능 날만을 기다리면서 많이 공부하시고 많이 힘드셨을 텐데 좋은 결과 있을 거라 자기 자신을 믿고 네, 수능 친다면 좋은 결과 있을 것 같습니다.
하던 대로 하면 돼, 하던 대로.
알람 제대로 맞춰서 제 시간에 잘 일어나서 늦는 일 없도록 하시고 좋은 결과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도 열심히 달려온 만큼 수험생 분들도 열심히 달려왔을 거라 생각합니다. 수능 잘 치르시고 꼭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결과에 연연하지 말고 지금껏 최선을 다해온 너 자신을 응원해.
시험지는 네가 마주한 수많은
도전 중 하나일 뿐이야.
지나온 시간들이 차곡차곡 쌓여
너의 힘이 되었을 거야.
수능 화이팅!
수능 화이팅!
간발해.
수험생 여러분 화이팅!
수능 화이팅!
긴장하지 말고 하던 대로.
화이팅!
구십칠 년생 아저씨들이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수능 화이팅!
화이팅!
수능 화이팅!
수험생 여러분
화이팅! 화이팅!